관광객님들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엄마랑 처음으로 단둘이 여행을 갑니다. 아, 캠핑이죠 뭐. <laughs> 아까 비 왔어.
비 엄청 오더만 창문에 막 들이치더라고.
어. 도착해서 비 오는 거 아니야?
비 엄청.
죽지 마.
아,
진짜 맵다 이거. 와, 땡초김밥 진짜 맵다.
그게 땡큐지.
와. 근데 보통 이 정도까지 안 매운데.
아,
와. 원래 노을이 예쁘거든?
일단,
거기가? 지금 우리 가는 데가? 노을이고 뭐고 <laughs> 아무것도 안 보여. 근데 텐트나 칠 수 있을지 모르겠다. 엄마가 건강만 하면 산에도 좀 같이 가면 좋은데.
아, 못 가.
지금 산에 갔다가 죽어 죽어.
안 건강해도 못 가, 이제는. 여름은 조그만 뒷산도 못 올라가는데.
오케이, 다 왔다.
갔다 가.
고양이랄 게 없어. 아, 샤워장 폐쇄했어? 음.
사람도 없나 봐. 저것도 안 열리나 봐.
그러게. 아, 그 사이트 예약하고 왔어요.
오늘 텐트 빌려왔어요. 엄마랑 같이 자야 되니까 제 거는 너무 작아가지고 이게 이렇게인가요? 이렇게가? 이렇게겠다. 그죠? 이렇게겠지? 오, 이러지 마. 안 돼. 왜 빠지지? 빠지면 안 되잖아. 어, 뭔가 잘못되고 있어. 원래? 응, 아니야. 할 수 있어. 걱정 마, 걱정 마. 됐다. 레인커버 없이 해야겠어. 좋아, 좋아. 엠에스알은 안에가 되게 넓네. 괜찮나, 이것도. 엄마는 허리가 안 좋으시니까 저기 주무시고 전 그냥 바닥에 자도 되겠는데?
이거 뭐 어떻게 쓰는 거야?
너무 세다. 너무 세면 안 돼.
어떻게? 너무 세면 안 된다고?
그 가스만 나가는 것만 센데. 줄여봐, 줄여.
내가 잘못하는 건가 지금? 됐다. 이게 뭔지 알아? 모기향, 모기향. 뭐 이거 무섭다 이거.
응, 무서워.
뭐야, 된 거야?
붙었어?
그래, 찍으면 됐어. 여기다 꽂아. 엄마 옆에다 꽂아. 한 번 더 할까?
야, 꺼졌어. 붙어야지.
됐어?
자, 어디다 꽂아?
엄마 옆에다 꽂아. 벌레 온기. 이거 안, 헉, 이거 안 들어가겠다.
와, 단단하다.
됐다.
응. 부어, 거기다.
와, 이거 하나면 되나? 다, 다 넣어버릴까? 다 넣어버릴까?
요, 그거 한쪽만 여기다 넣어, 이제.
이게 이걸로 해야 붙더라.
그래.
아, 신난다 이렇게 하니까. 됐나? 이 정도면 됐나? 붙었겠지?
붙었어, 이제.
타프 빵꾸 나는 거 아니야 이거? <laughs> 이게 불똥이 위로 올라간대.
왜?
그리고 선풍기. 불이 안 붙어서 연기가 난다고?
응.
된 건가?
이게 지금 두 개인가 봐.
아니야, 하,
붙었는 것 같아.
하나야 하나. 이거 단면이 두 개인가? 몰라. 엄마 마트에 장어도 바로. 내가 장어 사왔어, 장어.
이게 몇 마리 들은 거야?
모르겠어. 이거 봐, 양념장도 있어. 간장맛, 매운맛.
응. 찍어 먹는 거 발라서 꼬는 거?
몰라, 발라서,
발라서 꼬면 이거, 이거 별로 안 좋아.
발라서 이거 다시 손질 된 거겠지?
응.
그냥 구우면 되는 거야?
응.
어, 이렇게 손질돼 있구나. 이게 지금 한 네 마리 되는 거 같은데?
응.
우와, 굵은 소금이 없어. 언제 이거?
불이 왜 시원찮냐?
응, 언제 이거?
와.
집게 있냐, 집게?
어, 있어, 있어.
집게를 나한테 줘. 발라서 후라이팬에다 구워도 되는데 불이 야가
발라서 구우래, 발라서.
발라서?
어, 초벌구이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바르라네.
응.
지금 이게 초벌이잖아?
응.
그러면 이제 발라도 되는 거잖아?
<laughs> 뭐, 배탈은 안 나겠지 뭐.
응, 수저로 쓱쓱. 이게 뭐야. 멋있게 먹고 싶은데.
멋있게는 안 돼, 여기서.
아, 뜨거워!
아유,
어? 얼마나 따라야 돼?
많이 따로.
많이 <gasps> 먹어봐. 뭐 맛있어?
몰라. 사십 도래.
사십 도?
응. 꼬랑지보다 야, 들어가네.
아우!
꼬랑지 육십 도.
아우! 아우, 술 진짜 엄청 독하다.
극한 거야.
근데 양주가 뒤끝이 없대잖아.
어.
왜 그런가? 비싼 술이라 그래?
음.
마, 맛있어? 어, 근데 많은 줄 알았더니 이거밖에 <laughs> 없어. 자, 짠!
내일 아침에 할 거라면서.
아니, 내일은 황태해장국.
아.
엄마, 빨간 소스가 더 맛있어? 간장이 더 맛있어?
간장은 간장 맛이고, 빨간 거는 빨간 대로 그냥 맛있고 다 맛있네.
응.
음.
꼬리에 모든 스태미나가 있다고 하는데 진짜 그런 건가?
그거는 이제 남자들이 먹어야지.
여기는 남자 없은 게 이제 우리가 먹자고. <laughs>
그럼 내가 먹어야겠네.
안 돼, 큰일 나.
나이 먹어.
<laughs> 잠 못 자.
<laughs> 먹어 먹어야지.
잠 못 잔다잉? <laughs> 잠 안 자고 뭐 어디 수영하러 가려고? <laughs> 수영, 저기.
나도 죽는다고 안 가면 다행이다. <laughs> 옛날에.
<laughs> 오늘 저기 아까 비 왔었는데 지금 안 와서 다행이다.
아우, 아까 비 엄청 쏟아지더라, 야. 난 비 오면은 무서워.
어, 운전하기가 좀 그렇지.
오.
어, 비 온다 또.
안 와.
아니야, 한두 방울 떨어져. 여기다 놔야지.
여기도 뭐 안 깔아?
어, 안 깔아도 돼.
와.
맛있겠다. 먹자. 음, 맛있다. 밥 먹어야겠다. 엄마 진짜 안 먹어? 한 숟갈 먹을래?
안 돼. 맛있게 먹어라, 우리 딸.
네, 엄마.
좋다.
응, 오늘 시원하다. 진짜 좋다.
아, 시원하고 앞에 또 팍 트이고 인생을 저렇게 살아야 돼. 응?
맞아.
응. 즐길 거 즐기고,
그것도 그래.
응. 잘하고 잘 되길 바라고. 그게 엄마 마음이고.
잘 돼야지.
나는 이
여러분, 엄마가 취했어요. 밖에는 싸움, 싸움이 나서 경찰이 와 있어요. 저는 이만 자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엘릭서 쓰리 엠에스아이 거 내부가 되게 쾌적하네요. 생각보다 설치 처음 해봐서 그렇지 어, 이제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딱 폴대만 딱딱 끼우면 되니까 둘이 쓰기 굉장히 쾌적한 것 같은데 저는 이만, 저는 이만 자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안녕히 주무세요. <laughs> 안녕히 주무셨어요. 해장국 끓여야 됩니다. 어제 간밤에 엄마가 과음을 하셔가지고 아침에 메뉴를 황태해장국을 하길 잘한 것 같아. 엄마 다 됐다, 먹자.
엄마? <laughs> 일어나 밥 먹어.
<laughs> 못 일어나, 못 일어나. 아이고,
<laughs> 드셔.
아이고.
<laughs> 맛있어?
조금 제대로 먹네.
잘 끓였네.
응.
잘 끓였어요, 저. 자, 드셔보세요. <laughs> 여기 예쁘네.
좋다야, 여기.
음.